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축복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에 늘 함께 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가 오늘 나누게 될 욥기 육 장 십사 절로 삼십 절까지 기록되어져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이 시대의 그리스도인으로 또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데 필요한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은혜는 무엇인지 본문이 기록하고 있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나누어 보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욥기에 기록되어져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욥이 당하고 있는 고난의 깊이와 고난의 크기와 그 고난의 넓이가 얼마나 어렵고 힘든 것인가 하는 것을 이미 익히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난, 그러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성경의 인물이 물론 예수님의 십자가이지만 예수님의 십자가를 제외하고 우리는 욥이라고 하는 사람을 가장 먼저 떠올리게 되는 것도 사실입니다. 욥이라고 하는 사람이 궁극적으로 그는 하나님의 축복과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게 되지만 그가 그 축복을 받기까지 경험했던 고난이라고 하는 것은 얼마나 극한 고난 가운데 있었는가 하는 것을 우리는 너무나도 잘 압니다. 욥이 이러한 고난과 아픔을 경험하게 되자 그의 친구들이 욥을 격려하고 위로하기 위해서 찾아옵니다. 그래서 욥기 오 장에 기록되어져 있는 하나님의 말씀에는 엘리바스라고 하는 욥의 친구가 찾아와 욥을 권면하고 위로하고 욥이 당하고 있는 이 어려움들에 대해서 조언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도 신앙생활 하면서 여러분들이 당하고 있는 어려움들과 문제 앞에서 조언이라고 하는 이름 아래 또 위로라고 하는 이름 아래 또 다른 정죄감과 또 다른 상처를 경험했던 그러한 일들이 틀림없이 있었을 것입니다. 저도 목회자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조언을 구하고 또 문제 해결을 위한 여러 가지 상담들을 요청할 때가 있습니다. 지금도 제가 부족한 사람이라서 그 상담을 하거나 또 그 도움을 요청했을 때 저는 그분을 돕기 위해서 또 그분을 잘 권면하기 위해서 드리는 말씀들이 때때로 의도하지 않게 상처가 되거나 오히려 더 큰 어려움을 주거나 더 큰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다고 하는 사실을 이제서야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특별히 코로나 바이러스가 있었던 이 시대에 얼마나 많은 분들이 외로움과 고통과 어려움 가운데 있었는지 모릅니다. 예전 같으면 쉽게 찾아가 그들의 아픔과 어려움에 동참했겠지만 이제 심방하는 것도 사실은 그렇게 반가워하지 않는 그러한 시대를 우리는 맞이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어떻게 위로하고 권면하고 또 함께 조언을 나누고 기도하는 것이 필요한가? 바로 욥기는 우리에게 이러한 지혜를 준다는 것입니다. 욥기 육 장 십사 절에 기록된 메시지를 살펴보면 낙심한 자가 비록 전능자를 경외하기를 저버릴지라도 그의 친구로부터 동정을 받느니라. 이렇게 욥은 엘리바스라고 하는 친구가 찾아와 그에게 조언하고 권면하고 위로하는 그 메시지를 통해서 오히려 위로받기보다는 그가 얼마나 더 큰 정죄감과 상처를 받게 되었는가 하는 것을 십사 절에 이렇게 증거합니다. 엘리바스라고 하는 친구가 찾아와 욥에게 많은 조언을 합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 문제를 해결할 것인지, 그리고 왜 이 문제는 우리의 삶 가운데 나타나게 됐는지. 엘리바스가 욥에게 조언하고 있는 그 조언의 내용들, 욥기 오 장의 메시지를 살펴보면 그 메시지가 단 하나도 틀린 것이 없습니다. 그러나 무엇이 문제였습니까? 그 틀림없는 엘리바스의 조언과 말이 오히려 고통과 고난을 당하고 있는 욥의 마음에 더 큰 아픔과 상처를 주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조언자의 입장이 되었을 때, 어떤 문제를 해결하는 해결자의 입장이 되었을 때 욥기를 잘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저도 목사이기에 전제에 말씀을 드렸듯이 어떤 문제를 제시하거나 해결책을 제시하는 일에 훨씬 더 제 말과 행동이 빠를 때가 있습니다. 이 문제 앞에서 당하는 고통과 지금 이 문제 때문에 경험하고 있는 어려움들을 헤아리는 것이 어쩌면 우리 가운데 더 큰 문제일 수 있다고 하는 것을 이 욥기를 통해서 우리가 배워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저도 다시 한번 곰곰이 제 목회와 삶의 자리를 돌아보면 위로와 격려와 또 그 사람이 새롭게 일을 시작하는데 박수를 보내기보다는 문제를 지적하고 해결책을 제시하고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는 미명 아래 그 사람의 문제를 지적하는 일에 훨씬 더 제 말과 행동이 빨랐던 것은 아닐까 생각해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십이 절에 욥의 마음이 더 잘 드러나 있습니다. 내가 언제 너희에게 무엇을 달라고 말했더냐? 나를 위하여 너의 재물을 선물로 달라고 하더냐? 내가 언제 말하기를 원수의 손에서 나를 구원하라 하더냐? 폭군의 손에서 나를 구원하라 하더냐라고 그의 서운한 감정을 이렇게 토로합니다. 친구들이 찾아와 준 것, 이것은 감사한 일입니다. 또 욥이 어려움을 당했다고 했을 때 정말 자신의 모든 문제들을 뒤로하고 욥이라고 하는 친구에게 찾아왔던 이 세 친구의 우정은 참으로 부럽기 그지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들도 미숙하고 미성숙한 부분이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차라리 욥과 함께 눈물을 흘리고 욥의 손을 한번 잡아주는 것으로 그들이 위로와 권면을 대신했다고 한다면 욥은 그들에게 깊은 상처를 받지 않았을 것입니다. 때로는 인간의 이러한 얄팍한 위로가, 인간의 인간적인 위로가 더 큰 문제와 상처를 줄 수 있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좀 기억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십사 절은 욥은 계속해서 이렇게 증거합니다. 내게 가르쳐서 나의 허물된 것을 깨닫게 하라. 내가 잠잠하리라. 옳은 말이 어찌 그리 고통스러운고 너희의 책망은 무엇을 책망함이냐라고 욥은 자신의 서운한 감정을 드러냅니다. 욥도 잘 압니다. 자신의 연약함, 자신의 부족함, 자신의 문제, 이런 것들을 누구보다도 욥은 잘 압니다. 그러나 이러한 문제들을 지적당했을 때 욥이 당하는 고통, 욥이 느꼈을 서운함, 욥의 감정을 우리도 헤아려야 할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시대, 참으로 어렵고 힘든 시대입니다. 누군가에게 조언과 위로가 필요할 때 정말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으로 그 문제를 접근하고 있는가, 그리고 상대방의 입장에서 이 문제의 조언을 우리가 시작하고 있는가 하는 것을 살펴보는 것. 어쩌면 이 시대의 욥의 친구로부터 그리고 욥기에 기록된 메시지로부터 우리가 배워야 하는 대단히 중요한 메시지라고 생각되어집니다. 그래서 누구를 가르치기보다는 차라리 함께 위로하고 함께 마음을 나누고 함께 손을 내밀어 그의 어려움에 동참하는 것, 이것이 어쩌면 우리의 삶에 있어서 가장 큰 위로가 아닐까 생각해 보게 됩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이러한 삶의 자리에서 여전히 누군가 우리의 위로가 필요하고 여전히 누군가 우리의 격려가 필요한 자리가 있다고 한다면 이번 한 주 여러분들이 그러한 위로와 격려자가 되어 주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